주식회사 바이오룸은 버섯 균사체를 활용한 친환경 포장재를 제조하는 기업으로서 버섯 균사체와 자연 부산물을 결합하여 백 퍼센트 생분해 가능한 친환경 소재를 새롭게 개발하였습니다. 친환경 스티로폼인 마이로폼은 스티로폼과 유사한 물성을 보유하면서도 기존 스티로폼과 달리 자연 상태에서 별도의 처리 과정 없이 백 퍼센트 자연분해 되기 때문에 심각한 환경오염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주식회사 바이오룸은 하나, 자연 부산물 발효 기술, 둘, 대량 양산을 위한 사출 기술, 셋, 내 외부 동시배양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 복잡한 칠 단계 공정을 사 단계로 간소화하고 생산 시간을 기존 칠 일에서 삼 일로 단축하여 획기적인 효율성을 실현했습니다. 기존 균사체 스티로폼 제조 업체의 경우 칠 단계로 이루어진 복잡한 공정으로 운영되고 있는데 고체형 배지를 사용하는 수작업 공정으로 인해 높은 인건비가 발생하여 생산원가를 크게 증가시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또한 배양 기술의 한계로 내부 배양, 외부 배양, 건조 공정을 각각 분리하여 운영하고 있어 넓은 공장 면적이 필요하다는 단점이 있으며 복잡한 공정 단계로 인해 생산 시간이 길어져 결과적으로 스티로폼 대비 십 배 이상의 높은 가격이라는 치명적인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이로폼은 혁신적인 기술력으로 기존 복잡한 칠 단계 공정을 사 단계로 간소화하고 완전 자동화 생산을 실현하여 압도적인 경쟁 우위를 확보했습니다. 배지 액상화 기술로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하여 인건비를 대폭 절감하였고 자연 발효 기술을 통해 살균 공정 없이도 신속한 생산이 가능합니다. 특히 독자적인 빠른 경화 기술과 사출 기술로 기존 업체 대비 성형틀 사용량을 최소화하여 고객 맞춤형 솔루션을 신속하게 제공합니다. 또한 내외부 동시배양 기술로 배양과 건조를 동시에 진행하여 공정을 단순화하고 제품 생산 기간을 삼 일로 단축해 기존 균사체 기업 대비 팔십 퍼센트 이상의 생산시간 단축을 달성했습니다. 기존 업체 대비 공간 효율성과 빠른 생산시간을 바탕으로 공장 면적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대량 생산 관리 체계를 구축하여 혁신적인 원가 절감을 실현했습니다. 한국에서 시작하여 전 세계로 확산되는 친환경 혁신, From Earth to Earth, 바이오룸이 실현하는 글로벌 지속가능한 미래입니다.